실제 상황을 전해드리겠어요. 지금은 인류 역사상 마지막 때 대희년의 시대에 인류가 살고 있습니다. 이 마지막 이 희년 가운데 마지막 7년 한 일의 시간 속에 모든 인류는 처해져 있으며 이 시간에는 전 3년 반과 후 3년 반으로 나누어 있습니다. 그래서 성령께서 세상을 다스리고 운영을 하십니다. 전 3년 반은 2025년 속죄절 9월부터 시작하여서 2026년 3월까지가 전 3년 반 기간이 되는 것입니다. 전 3년 반 기간 중에는 2024년 9월 속죄절부터 2025년 9월 속죄절까지가 정확히 12개월 1년 기간이 살아있는 자들 중에 그 시간대에 천사의 인을 받는 자와 또 사단에 있는 받는 자가 이 구원과 심판의 시간이 12개월 안에 정해져 이게 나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그렇다면 성령께서는 당신이 정한 시간대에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해진 시간대에 모든 만물을 움직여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나가신다 말씀하십니다. 그래서 이 마지막 전 3년 반은 추수의 시기이기 때문에 종들이 들어갈 이 피난처도 만들게 하시고 완성하게도 하시고 하시는 것입니다. 그에 맞물려서 천사의 인을 받는 자들도 그 시간대에 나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영물천사도 성령의 명령하에 모두 순종하여 천사의 인을 쳐주는 것이며 또 계시록 14장 6절 6장의 14장 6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은 세 천사가 전하는 말이 있습니다. 그들은 여기 영원한 복음으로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진 사람 세 천사를 말하는 것입니다. 지금 영원한 복음으로 이 세 천사가 성령의 명령하에 영물 천사와 함께 온 열방 가운데 전하여서 그 목소리로 예수의 피를 뿌리며 또한 전한 것이고 그 온 열방 가운데 함께 동역하면서 천사의 인을 쳐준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또 땅의 사람 천사 이 세 명은 하늘의 영물 천사 라파엘과 성령과 함께 동역함으로 종들의 이마에 제사장들에게 이 천사를 인을 쳐줬고 또 종들의 이마에 천사의 인을 쳐주었으며 새 노래도 부르고 모든 하나님의 시간에 때에도 알려주었으며 마지막 때 피난처의 장소까지 알려주었던 것입니다. 하나님이 이 계시록을 영원한 복음으로 추수 복음으로 이 계시록을 다시 번역하여 올리라 하였기에 을래강님께서 이 모든 계시를 열어서 계시록을 추수 복음으로 완성시키라 해서 그 을래강님이 완성을 시키고 이게 세 천사 중에 첫 번째 천사로 일했던 분입니다. 마지막 때 계시록을 이게 주목하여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